뭐 엠카 끝나고 연습하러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떠가지고 태산이랑 라이브 하자고 해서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
오늘 또 명카운트다운이 있었거든요. 엠카운트 명.
카운트 명이라뇨. 아 오늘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또 무리했나요?
네, 아, 오늘 서- 대선배님들이 많이 나오셔서 그럴 땐 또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거든요.
음, 무리하죠.
소리를 많이 질렀더니 지금 목이 너무 아파서 오늘 조금 차분한 텐션으로 가겠습니다. 태산 씨가 좀 파이팅 해주세요.
네. 제가 또 콘서트 소식 있잖아요.
맞아요. 곧 있으면 이제 콘서트와 투어가 시작이 되죠. 태산이 반지가 왜 이렇게 크냐는데 저희 이거 우정 반지잖아요.
네, 아마 멤버들 중에 나만 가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원래 여섯 개입니다.
원앤온리 뮤직비디오 찍으러 가가지고 거기서 샀던 김문학 반지.
그때 이걸 맞췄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이 곰이 무슨 뭐라고 했었는데 우리끼리.
김문학 닮아서 샀던 것 같은데 곰이어가지고.
아니 사실 그때는 은하, 은하기한테 곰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팬분들이 곰이라고 해서 유지의 곰이라고.
고질라라고 했잖아 우리. 너 곰질라라고 맨날 불렀었잖아.
아 그건 그건 이제 고질라 영화를 보고 영감을 받아가지고. <laughs> 사실 저는 고질라가 너무 멋있어요. 제 팬분들께서 저를 고양이 말고 고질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고질라보다는 콩도, 콩이랑 고질라랑 그 싸우는 영화가 있는데 그 진짜 멋있고 재밌거든요.
음. 콩 좋아하세요? 고질라 좋아하세요?
전 콩 좋아해요.
아, 콩 좋아요? 약간 약자의 편에 스타일, 서는 스타일이구나.
아, 전 그쵸 그쵸.
고질라가 진짜 압도적이잖아.
아니 콩이 좀 귀여워가지고 애가. 저 이제 앞으로 태지, 태질라? 태질라 좋은데요? 차가 좀 떠오르긴 하는데.
태질라요?
<laughs> 좋아하는 캐릭터 있으세요? 고질라처럼?
슈렉.
<laughs> 명, 명렉 좋은데요?
저 슈렉 좋아해요. 명렉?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드랙인가요?
피오나 하실래요?
어, 피오나.
어,
피오나가 그 여자 주인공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이거 새로운 flirting인데? 난 너만의 슈렉이 될게.
그러면
너가 내 피오나 해줄래?
그럼 저 콩 해줄 사람. 최근에 나온 영화에선 둘이 같은 편을 먹어요. Can you be my 콩?
Can you be my 피오나? I will be your 슈렉.
Be my <laughs> I will be your 고질라. 다음에 만약에 고백하실 일 생기면 그 내가 너의 고질라가 되어줄게. 넌 내 콩이 되어줄래?
음, 여자인 원더분들은 내가 너의 피오나가 되어줄게. 너 둘이 킨 건 너랑 처음인 것 같은데?
형 성웅이랑 했었잖아요. 난 은하기랑 해봤고.
이렇게 킬 때 처음부터 키, 둘이 킨 건 난 너랑 처음인 것 같은데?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나도 은하기 말고 없어. 아, 이상한, 이상한 댓글 좀 가리키지 마세요.
재현이가 태산이 뽀뽀해주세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칠만 명 앞에서 뽀뽀쇼? 그건 사고예요.
콘서트 스포요? 사실 아직도 저희, 저희 아직 정확하게 잘 몰라요.
네.
저는 사실 원더들한테 못 보여드린 무대를 좀 많이 하고 싶긴 해요.
그치, 그치, 그치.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좀 그런 거.
그리고 사실 저희가 데뷔 전부터 그리고 데뷔하고 나서부터 싱글이나 디지털 싱글로 안 내고 계속해서 이렇게 앨범을 많이 냈던 이유가 콘서트 때문이었거든요. 사실 저희가 곡이 많아야 사실 공연을 하니까 그게 저희 목표였어서 저희 곡을 많이 들려드려야죠.
곡을 많아요. 아니, 사실 여러분 자작곡을 많이 요청을 하시는데 자작곡은 지금 저희가 지금 시작해도 콘서트 때까지 아마 그냥 못할 것 같아요.
못하지.
물론 곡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그럴 수 있지만 뭐 편곡이든 이런 게 다 들어가야 되니까 있는 곡들이라면 모를까 또 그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 보이넥스트도어의 첫 콘서트인데 막 개인적으로 자작곡을 보여주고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보이넥스트도어로 뭘 좀 많이 해야죠. 첫 콘서트인 만큼.
아 그리고 어제 저희가 일본에서 같이 쇼핑을 했잖아요.
아 맞아요. 어저께 저희가 잠깐 귀국 전에 시간이 한 한두 시간 떠가지고
운학이랑 이한이랑 리우 형은 마사지 받으러 갔고 성호 형이랑 저랑 재현이 형은 쇼핑을 가는데 성호 형은 따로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쇼핑을 했는데 <laughs> 굉장히 멋있는 아이템들을 샀습니다.
네. 네. 따로 네 가고
또 한번 입으실 계획 의향 있어요?
어, 언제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샀는데 트위드인데 damaged 트위드인데 위아래로 화이트 셋업이에요.
셋업.
굉장히 막 블링 블링 해가지고 그걸 어디서 입어야 될까?
사실 재현이 형이 안 샀으면 제가 샀을 거예요. 근데 진짜 화려해요 옷이.
너무 예쁜데 이게 무슨 거의 파티룩 수준이니까 뭘 어디에서 나는 난 돌아다니는 데가 사실 거의 없으니까 이거 어디에서
회사 아니면 나중에 한번 공항 패션으로 한번 해보시죠.
그걸요?
네, 아마 재현이 형밖에 안 보이지 않을까.
음.
재현이 형이 그걸 공항 색상으로 하려면 다른 멤버들도 그 결에 맞춰서 이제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아마 저밖에 같이 못 입지 않을까. 멤버들은 그렇게까지 화려한 옷이 없거든요. 아 근데 어제 진짜 예쁜 옷을 발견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어요. 근데 그래도 옷 몇 개 사긴 했어요. 예쁜 옷도 있어가지고 니트 하나 샀고 가디건 하나 샀고 그다음에 반지들도 샀어요.
음. 아 니트 잘 어울려요. 음.
아 맞아요. 저 귀 하나 더 뚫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많이 여쭤보셨는데 지금 그래서 여기 좀 아픈 상태예요.
음. 아 제가 그거 뚫, 뚫고 싶었는데 저도 뚫려면 회사랑 소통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일 년 전부터 뚫고 싶다고 말했는데 태산이만 뚫고 와가지고 제가 삐졌어요.
저는 이 년 전부터 말했거든요.
삐졌는데 그건 나중에 하래요. 나중에 해야죠. 입술 피어싱 어떠냐고요? 싫어하실 거잖아요.
입술 피어싱 하면은
싫어하실 거면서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 내 입술 피어싱 하고 나타나봐? 그럼 난 진짜 큰일 나.
그 입술 피어싱 하면 뽀뽀할 때 불편한가?
하고 와보실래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나, 나 아플 것 같은데? 입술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코 피어싱이요?
해볼까요?
눈썹 피어싱.
눈썹 피어싱은 한번 하고 싶긴 해요.
근데 사실 저 귀 더 뚫고 싶은데 회사에서 이거 하나 더 뚫어줬으니까 앞으로 일 년간 얘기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다음 연도에 하나 더 뚫고 싶어요.
모르겠는데. 난 이 막은 데를 다시 뚫고 싶긴 해. 귓바퀴. 여기가 여러분 제가 원래 여기를 뚫었었어요. 심지어 엄청 두꺼운 피어싱으로.
여기
회사 들어오면서 그걸 뺐더니 막았어요. 여기 보시면 귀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가 보이세요? 여기? 여기 뚫었다가 막혀가지고 보이나? 안 보이네.
<laughs> 이렇게까지 보여준다고?
여기 아니 내가 보여주고 싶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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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가 다 뚫었다가 막혀가지고. 성호 크롭의 배꼽 피어싱 좋은데요?
재밌겠는데?
아니 피어싱을 뚫지 말고 걔는 뭐 하나 붙이자, 스티커로.
약간 그 핑크색 루비 같은 거 여기다가 <laughs> 배꼽 하나 딱 붙여놓고 이거 빡 했을 때 이제 여기 눈 맞추는 거 핑크색이랑.
어어어. 복근에 집중해야 돼서 안 된대요.
나의 코 피어싱?
뭐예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운학이 귀도 안 뚫었으면 좋겠어요. 귀 뚫고 싶어가지고 운학이가 막 아주 진짜로 막 찡찡대거든요. 저는 운학이 안 뚫었으면 좋겠어요.
운학이 근데 물어봤는데 안 된다 했어요 회사에서.
아 그래요?
운학이 코 피어싱 하면은 안 돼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아니 코 피어싱은 누가 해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사실 운학이가 데뷔 초에는 피어싱 자기는 절대 안 하고 싶다 했거든요.
싫어요?
근데 요즘 좀 약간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 근데 제가 또 최근에 이틀 쉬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일요일, 월요일 쉬었지.
근데 뭐 하셨어요?
친구랑 한강 잠깐 가고 성우 봤어요. 성우 성우랑 연락해서 인사했고 집에 있었어요. 뭔가
제가 진짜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저, 저는 낮에 한강 갔었는데 그 친구들이랑 밤에 한강을 또 갔거든요.
음.
진짜 이거는 과장 한 일도 없이 밤에 한강을 딱 갔는데 살짝 그 나와가지고 약간 치킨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치킨집 앞에서 이렇게 뭔가 아, 저 어디 갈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자 어떤 사람이 푹 눌러 쓰고 반단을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친구 한 명이랑. 근데 딱 보고 그냥 저 사람, 저 사람 뭐지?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제 친구 옆에서 야, 저 힙합 보이다, 힙합 보이 이러는 거예요.
음.
<laughs> 딱 봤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저를 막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 지나가면서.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보고 모자를 벗고 <laughs> 씩 웃는데 김동현이었어요. <laughs> 아 제가 거짓말 연락, 연락도 안 했거든요. 나 걔 한강인지도 몰랐어.
아, 동현이 한강 갔어? 네. 아, 저는 그날 아침에 이제 피부과 갔다가 딱 숙소에 들어갔는데 딱 난 문 열고 들어가는데 갑자기 김동현이 진짜 세상 신난 얼굴로 문 열고 나가지고 이러다가 아 깜짝이야! 그래서 뭐야 어디가? 그랬는데 동현이 산책 가요 이러는 거예요. 지 입으로 지가 이한이 산책 가요 이러고 가, 나갔어요.
그게 한강 간 것 같아.
아, 한강에 갔구나. 근데 혼자 갔어요 걔.
그때는 친구랑 같이 있어요.
아 그땐 친구야.
그래서 제가 어 뭐야 너 어디가? 그때 저는 제 친구들 두 명까지 해가지고 세 명이었는데 동현이랑 그 친구 한 명이랑 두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야 같이 놀래 이랬는데 아 내 친구 낯가려서 안 돼. 간다? 하고 갔어요.
아, 그러고 나는 이제 그때 이한이랑 그러니까 산책 같이 나갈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내가 뒤돌아왔을 땐 이미 동현이가 떠난 이후였고 그래서 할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날 숙소에서 혼자 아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 단톡방에 다들 뭐함? 이라고 올렸어요. 근데 성호가 난 지금 한강 왔다 이러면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아 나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가 오후 한 시였는데 그때 잠이 들어서 제가 여덟 시까지 잤어요.
아 근데 그때 제가 삼겹살 같이 먹자고 했는데 안 먹었잖아요.
맞아요. 그, 맞아요. 그때가 그때예요. 그래서 혼자 전 이미 숙소에서 먹고 자려고 스테이크 시켜 먹고.
음. 전 그래서 그때 이제 한강에서 친구들이랑 놀고 같이 삼겹살 먹으러 갔어요.
아 그랬구나. 제가 숙소에서 딱 스테이크 시켜서 다 밥을 먹었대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넌 자고 있었고 그래가지고 애들 다 밥 먹었다 그래서 아, 나도 밥 먹어야겠다 하고 시켜서 먹고 진짜 딱 다 먹고 침대에 누우니까 태산이 전화 와가지고 형 삼겹살 먹으러 갈래요?
맞아요. 난 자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아 나 방금 밥 먹었어 그랬죠. 목격담이 떴어요? 아 근데 그날 그랬어요. 성우가 저한테 와가지고 저는 평소에 돌아다닐 때 막 엄청 많이 안 가리거든요. 어차피 뭐 알아보시면 인사하면 되고 뭐 많이 못 알아보시고 하니까 엄청 많이 알아보시진 않으니까.
나도 많이 안 가리긴 해.
그래서 성우랑 그때 저랑 한강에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우가 나한테, 그러니까 난 친구 한 명이랑 있- 있었고 이제 성우가 전화 와서 너 어디야? 그래서 나 한강인데? 그랬더니 너 왜 한강에? 그래서 나 너 한강 갔다길래 왔는데? 이랬어요 성우한테. 그랬는데 성우가 인사할래? 그래가지고 그래 보자 해서 성우를 잠깐 만났는데 성우가 제가 그때 이렇게 입고 있었거든요.
잠깐 갔었구나.
제 반팔티인데 여기 다 찢어진 게 있어요. 끝에가 이렇게 막.
네네.
다 찢어진 셔, 티셔츠에 진짜 제 평소에 맨날 입는 그 베이지색 바지 뭔지 아세요? 막 주머니 엄청 많이 달린 거?
아,
그 바지 입고 머리에 이렇게 어, 머플러 이렇게 묶고 이러고 있었는데 저보고 성우가 너 진짜 백 미터 밖에서 봐도 누가 봐도 연예인이다.
명지현이래?
너 이러고 돌아다니지 마라. 너 누가 봐도 연예인이다. 그래서 아니 왜? 뭐가? 이랬는데 여기 요즘 다 이렇게 하고 다니셔 이랬는데 성우가 야 너 사진 안 찍혔냐? 그래서 인사는 몇 분 했는데 사진은 안 찍혔는데 여기 사진 찍혔대요. 야 너 사진 찍혔어. 이래가지고 어, 어때? 올라오는 거지 <laughs> 이랬어요. 근데 뭐 인사를 먼저 하면 사진을 안 찍으시던데요? 뭔 느낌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누가 날 알아봤다 싶으면 전 가서 먼저 인사를 해요.
아 근데 저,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저는 저는 그거 있었어요. 어떤 원더분이 한번 오셔가지고 제 친구들이랑 있었는데 그 낮에 낮에는 네 명이서 있었거든요. 이제 오셔가지고 혹시 그 보이, 보넥도 태산 맞으시죠라고 하셔가지고 맞다고 한 다음에 이제 원더라고 하시면서 부모님 관람불가 공방도 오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요 했는데 그때 제가 좀 쌩얼이어가지고 원더분도 이제 배려하는 배려해주시는 마음으로 이제 사진은 같이 찍는 건 조금 실례일 것 같아서 혹시 폴라로이드를 본인 취미로 찍으시는데 이제 자기가 하늘 사진을 이렇게 찍을 테니까 그 하늘 사진 폴라로이드에다가 사인해 주실 수 있냐고 여쭤보셔가지고 바로 해드렸는데 뭔가 그 사진을 굉장히 잘 찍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감성이 있었어요.
근데 전 친구랑 왜 한강을 갔냐 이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막상 쉬는 날이 되니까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나이 스물두 살 먹은 남자애 셋이서 뭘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다가 그 외국인들이 서울 오면 뭐 하고 노는지를 쳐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한강에서 오리배를 탄대요. 오리배를 탄다 그래서 내가 네이버에 찾아봤어. 그랬더니 원래 일곱 시에 끝나는데 가서 사장님한테 사정사정하면 태워주신대. 그래가지고 갔어. 근데 오리배가 끝났는데 태워줄 순 있는데 가격이 오리배 하나에 육만 원인가 이랬어. 난 도저히 탈 수가 없겠더라고. 너무 비싸. 그래가지고 그럼 오리배 말고 뭐 있나요? 그랬는데 스피드보트랑 요트가 있대요. 스피드보트는 무섭대요, 애들이.
음.
못하겠대요. 그래서 뭐하냐 이러면서 막 제가 막 갈구다가 이제 그럼 요트는 얼마예요? 그랬더니 어? 그거? 하루에 백만 원.
하루에?
요트 하나를 빌리는 거래요. 그래서 어, 저는 그거는 백만 원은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어디까지 가나요? 그랬더니 바다까지 간대요. 이거 피씨방 갔다고요? 피씨방 가면 보통 뭐해요?
전 게임을 잘 안 해요. 고등학교 이후로 한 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전 친구들이랑 피씨방 가, 많이 가긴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네.
그때는 롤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갔는데 한, 할 게임이 없는 거예요.
피파 하시잖아요.
잠금이 됐어요. 내가 중학교 때인가 만든 거여가지고 엄마 전화번호 인증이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엄마 전화번호 인증까지 하면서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 피씨방에서 앉아가지고 제 직캠 봤습니다.
와 잠시만 여러분 동물농장 알아요? 그 알아요? 제가 저번에 말했었잖아요. 주니어 네이버에서 동물농장 아세요 여러분? 저 그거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저 거기에 현질도 했어요. 좋은 동물들. 사실 그거 거의 청춘이었거든요. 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거기에 막 할머니한테 용돈 받으면 거기 <laughs> 크레이지 아케이드랑 동물농장에 다 넣고. 진짜.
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저 고민이 하나 있는 게 이번에 추석 때 추석인데 세뱃돈을 받았거든요. 용돈을 받아가지고 지금 개복치 키우기에다가 현질을 너무 하고 싶거든요. 저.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 개복치 키우기라는 게임을 현질을 하면 자존심이 좀 상해. 정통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통파가.
그러면 진짜 게임을 그렇게 해야지 사실 멋있는 건데.
그 막 퍼니팡인가? 그 게임 알아요? 퍼니팡 알죠? 그거도 홈페이지를 아마 꾸밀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전 그거보다 동물농장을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우파루 마운틴 알아요?
우바 오파로 마운틴 너가 직접 하라 그래갖고 <laughs> 잠깐 깔았었잖아요.
저는 그 했.
아, 나 진짜 거지 키우기를 한번 한번 보여줘야겠다. 여러분 진짜 거지 키우기 잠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자꾸 요즘 거지 키우기 하신다면서 이렇게 저한테 자꾸 자극을 하시는데 여러분 저 거지 키우기 진짜 쉽지 않아요. 핸드폰을 바꿨는데 아직도 옛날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로 가끔 들어가서 거지 키우기를 해요. 지금도. 저 일 초에 저번에 육 경이었죠? 저 지금 팔 경 보는 남자입니다 여러분. <laughs> 소리를 살짝 들어줘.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오백육십일 킬로인가요?
네, 이게 몇 번 죽었어요 지금. 그래서 아, 여러분 저는 지금 개복치 키우기 하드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만 엠피를 만 포인트를 주고, 네, 그러니까 죽었다 다시 키우고 죽었다 다시 키우고 이거 반복인데, 그리고 여러분 저는 모험은 이미 다 열려있고요.
죽어요 얘가?
하드 모드 열려있고, 그 다음에 먹이는 여러 다, 모든 종류 다 열었어요.
아니 광고하세요? <laughs>
한 번씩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저, 저도 애니를 좋아하잖아요.
어제도 보던데요?
애니메이션으로 네.
비행기에서?
아, 그 골프에 관련된 애니메이션인데 두둥뚱 거기에 나 올라왔길래 봤는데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기본적으로 컴퓨터 게임을 막 썩 즐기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안, 요즘엔 컴퓨터 게임 안 해요. 사실 핸드폰 게임도 안 해요.
개복치 키우기 대 운학이 키우기. 개복치 키우기가 훨씬 어려워요. 운학이 일단 말을 잘 듣잖아요. 그리고 죽지 않잖아요. 개복치는 자꾸 죽어요. 지금 삼십칠 대째 키우고 있거든요 지금. 아, 난 기본적으로 싸우는 게임을 잘 못해.
마음이 아파요?
<laughs> 뭘 마음이 아파요.
에, F로서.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근데 잘 못해. 애초에 내가 싸우는 게임 잘 못해요. 막 총 쏘고 이런 게임들 있죠. 제가 오늘 이제 엠카 가면은 뭐 제로즈 분들이랑 브리즈 분들이랑 원더랑 다 와 있잖아요. 콘서트 합니다 그랬는데 막 소리 질러주셨어요. 인스파이어에서 합니다 그랬더니 원더가 갈 수 있을까요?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다 채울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다 채울 수 있어요.
다 채울 수 있죠.
다 채울 수 있어 재현아 이러셔가지고 제가 아, 감사합니다 이랬더니 많이 와주세요 그랬는데 원더가 저보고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옆에 친구라도 데리고 갈게 이래가지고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원더한테. 이번에 저희는 지금 이악 물고 칼을 갈고 준비를 해야죠. 그러니까 보넥도 콘서트는 한 번 가보면 또 가고 싶은 공연으로 사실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아 근데 약간 되게 약간 스페셜한 무대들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예를 들면 밴드 세트이라든지 뭐 편곡이 좀 멋있게 잘 된다든지 진짜 안 해봤던 곡들 한다든지.
음... 이번 연말은 보이넥스트도어의 연말로 만들어야죠. 시상식들도 많고 시상식들 무대도 사실 저희가 엄청 타이트하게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시상식부터 시작해서 콘서트, 투어, 그리고 내년에 나오는 앨범들 작살을 내봅시다. 그러려면 우린 당장 오늘부터 <laughs> 연습을 해야 된다. 이제 연습해야 돼요 저희.
저희 이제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아, 왓도어 티저 나왔잖아요.
네.
왓도어도 많이 봐주세요. 보이넥스트도어의 첫 번째 피피엘, 대망의 첫 피피엘. 근데 진짜 자체 콘텐츠 그 편 진짜 재밌어요. 그 편 진짜 재밌지 않았어?
아 그 피피엘 편이요?
어, 회차. 어, 이번에 나올 거.
재밌었죠. 근데 전 더 재밌었던 컨텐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아니 자컨도 사실 너무 <laughs> 많이 찍어서 이제는 나 이제 컨텐츠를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내가 뭘 찍었었는지 다 기억이 안 나 이제. 이게 뭐 비하인드 도어였는지 왓도어였는지 뭐 기억이 안 나 이제는. 난 내가 컨텐츠를 몇 개를 찍든지를 모르겠어 나는. 다시 갈까요? 저희 연습을 가야 되니까.
네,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캡처 타임 해달래요.
강아지기 고양이기 해달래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자요.
빠염!
이렇게 끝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갈게요. 진짜 갈게요. 잘 자요.